자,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 중간고사, 자, 수원고등학교 기출문제 풀이를 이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럼 첫 번째 일 번부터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졌을 때, 자, 에프 프라임 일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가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먼저 f prime x부터 정리해주고 에프 프라임 일을 구하면 뭐 간단한 계산 문제가 될 수 있죠. 따라서 이제 오 번이 이제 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이 번 문제를 보면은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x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값이 되어 있죠. 그럼 먼저 자, x가 이제 이로 갈 때, 자, 분모가 영에 가까워지면 분자도 이제 영에 가까워져야 된다. 자, 따라서 우리가 루트 이 플러스 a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는 거죠. x 대신에 이를 대입했을 때. 자, 그러면은 요 식을 이제 정리해서 a 값을 구할 수 있고요. 그러면 a 값 구해준 다음에 다시 극한값을 계산해 줍니다. 자, 그러면 루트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고, 자, 유리화 시켜서 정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약분하고 정리해서 남은 식에다가 이를 대입해주면 마무리 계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대입해주면 루트 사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니까 사분의 일이 되더라. 자, 이에 따라서 우리가 b 값은 사가 된다. 자, 그럼 이제 a에서 b를 뺀 값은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극한값에 관련돼서 분자 분모 이렇게 처리하는 문제, 우리가 기초적으로 잘 볼 수 있는 문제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삼 번. 자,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이제 실수 조건에 대해서, 자, 에프엑스 플러스 와이가 다음 조건을 만족하고 이렇게 돼 있다. 자, 그래서 f prime 영을 어떻게 할 거냐. 자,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식에서 먼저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주어진 식, 이 식에서 자, x하고 y 값이 이제 둘 다 영일 때 우리가 값을 정리를 해볼 수 있게 돼요. 자, 그러면 에프 영은 에프 영 플러스 에프 영이 되니까 따라서 구하려는 에프 영은 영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자, 이렇게 해서 이 식이 나왔고, 자, 이 조건을 만족했을 때 f' 영을 구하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먼저 자, f' 일의 값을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얘를 도함수의 정의하고 이용해서 미분계수 값에 대한 것을 이용해서, 자, limit h가 영으로 가는 h분의 에프 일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 식에 대해서 h가 영으로 갈 때, 자, h분의, 자, x 대신에 일, y 대신에 h를 대입해 주시면 에프 일 플러스 에프에이치 마이너스 이에이치 마이너스 에프 일이 되죠. 자, 그러면은 정리하고 남은 식, 그럼 마이너스 이 플러스 f' 영이 됩니다. 자, 따라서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자, 여기 식에서 f' 영의 값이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하더라였죠. 그래서 우리가 f' 일에 대한 값이 이렇게 나왔고, 그러면 이에프 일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에프 영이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조건을 이용해서 얘가 f' 영이 되더라. 이렇게 되겠죠. 자, 따라서 구하려는 f' 영의 값을 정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f' 영을 넘겨서 정리해 주시면 우리가 이렇게 사 번이 답이 된다 라고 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도함수의 정의하고 그 다음에 미분계수에 관련된 이런 수식 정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내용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자, 함수 에프엑스 형태로서 이제 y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자, 함수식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위의 점으로 주어졌고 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였죠. 그래서 기본적인 이 식에 대해서 자, 요 식을 에프엑스라 하고 f'-x를 먼저 정리를 해봅니다. 자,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고요. 그래서 f' 어, 마이너스 일을 먼저 구해봅니다. 자, 그럼 f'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을 구하시면 뭐 삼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이 되니까 팔이 되겠죠. 따라서 여기에서 구해놓은 요 팔이 무엇을 의미하게 된다? 얘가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하게 된다. 따라서 함수식이 우리가 팔의 x, 자, 마이너스 일, 사에서의 접선이기 때문에 플러스 일, 플러스 사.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그럼 얘를 풀어주시면 팔 엑스 플러스 십이가 되겠죠. 따라서 구하려는 a 값이 팔이고 b 값이 십이이기 때문에 마무리 b분의 a를 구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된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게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오 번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limit h가 영 가는 h분의 에프이에이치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h. 자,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데, 자, 일단은 주어진 요식을 먼저 좀 정리 좀 할게요. 자, 얘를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 얘는 이에프 프라임 영 플러스 f 프라임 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요식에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에프 영을 해갖고 정리해서 문제를 하셔도 되고, 간단하게 이에프 마이너스 f 뭐 이렇게 해서 정리할 수도 있고요. 자, 요 값이 이가 됐으니까 따라서 f 프라임 영의 값은 일단 삼분의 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자, 그 다음, 자, 요렇게 f 프라임 영의 값을 정리한 이후에 f 프라임 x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어진 식인 에프엑스식이 주어졌으니까, 자, 여기에서 f 프라임 x 값을 먼저 정리해 봅니다. 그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자, 했을 때 주어진 식이 f 프라임 영이기 때문에 이 식에 대해서 x 대신에 영을 넣은 f 프라임 영을 정리해 봅니다. 자, 그러면 빵 사라지고 일 해서 요 값이 a가 되죠. 자, 요 값이 그러면 삼분의 이라 했으므로 구하려는 삼의 값은 이가 되더라. 자, 라고 정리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도함수에 대한 미분법 이용해서 이렇게 정리하고 풀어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세 개로 정리해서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각 구간에 대해서, 자, 열린 구간 영, 삼에서 미분 가능하다. 자, 그러면은 요 각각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자, 그럼 먼저 얘가 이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먼저 연속을 이용해서 정리를 좀 먼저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연속이다 라면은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동일해야 되겠죠. 그래서 x값이 일일 때 기준으로 정리를 해서 우리가 limit x가 일로 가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자, 그럼 여기 위에 식인 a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limit x가 일로 가는 플러스 에프엑스. 참고로 요 값은 에프 일과 같습니다. 는이 여기 붙어 있었으니까요. 자, 따라서 x 대신에 일을 대입해서 정리해 주시면 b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요 둘의 값이 같아야 되므로 a 값은 b 플러스 사가 아니고 이라고 정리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x값이 이를 기준으로 자, limit x가 이로 가는 마이너스 fx. 자, 그러면 자, 위에 식의 요 세 개 중에서 이제 가운데 가운데 식에다가 x 대신에 자, 이를 대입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요 값은 사비가 되고요. 그 다음 limit x가 이로 가는 플러스 fx 정리. 자, 그러면은 x가 이로 가는데 우극한, 자, 위에 대입해 주시면 이씨가 되겠죠. 따라서 두 값이 같아야 되므로 뭐 c 값을 정리해 주시면 뭐 이비라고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연속을 이용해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게 됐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미분이 가능할 때 어때야 되냐라는 과정은 일단 좌미분계수와 자, 우미분계수가 동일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 주어진 식에 대한 f prime x를 정리해 주시면 영, 이비엑스 마이너스 이, c가 되겠죠. 자, 이 구간은 위에 주어진 것과 동일하고요. 자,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각 구간에 대한 이제 좌미분 계수, 우미분 계수를 비교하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자, limit x가 일로 가는 마이너스 f prime x 값은 영이 될 것이고요. limit x가 일로 가는 플러스 f prime x를 구하시면 자, 위에 식에서 이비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이에 따라서 이제 구할 수 있는 값은 먼저 b 값이 일이 나오죠. 자, 그럼 위에 이제 a, b, c의 관계식이 나왔으니까 a 값도 구할 수 있고 c 값도 구할 수 있더라. 자, 따라서 이 세 개 값을 다 더하시면 삼 번이 답이 된다 라고 볼 수 있게 돼요. 됐죠? 자, 그 다음 칠 번 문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칠 번 문제를 보면은 자, fx 함수와 gx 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구하려고 하는 식이 이제 합성함수에 대한 기본적인 이제 극한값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성함수의 기본적인 극한값에 대한 처리를 할 때는 우리가 합성되는 이 안쪽에 있는 요 식에 대해서 먼저, 각 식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어 가주시면 됩니다. 자, 그에 따라서 이제 자, limit 자, x가 일로 가는 플러스 g합성 에프엑스를 구해보자. 자, 그럼 요 식에서는 먼저 에프엑스를 일에서 먼저 확인해 봅니다. 자, 일에서 우극한. 그러면 일에서의 우극한은 자, 요렇게 향하고 있죠. 어느 값을? 일의 값을. 따라서 요 값이 일에 가까워지는데 그러면 t가 일로 가고 일보다 위쪽에서 오기 때문에 일보다 크죠. 일보다 큰 지티라고 정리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자, 일에서의 우극한, 자, 일에서의 우극한 여기를 향하니까 이 값의 결과는 마이너스 일이 되더라 라고 할 수 있게 돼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limit x가 일로 가는 이번엔 마이너스 f 합성 gx를 계산해보자. 자, 그럼 여기에서는 이제 안에 있는 지엑스하고 관계를 먼저 정리를 해봅시다. 자, 그러면 자, 일로 가는데 일에서 좌극한이죠. 자, 이렇게 일에서의 좌극한 영에 가까워지고 영에 가까워질 때 영보다 크죠. 따라서 이 식은 limit t가 영으로 가는, 자, 근데 영보다 크니까 플러스 에프티라 할 수 있다. 자, 이에 따라 자, 영에서의 우극한 값을 구해 주시면 이 값은 일이 되겠죠. 자, 따라서 두 식을 그 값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삼 번이 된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합성함수의 극한값 계산 방식 자체를 이제 꼭 공부하셔야 되고, 요 값에 대해서 이제 얘보다 클 때, 작을 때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문제들을 봐주셔야 할 겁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자, 팔 번 문제는 함수식에 대한 극한값 주어져 있고 이제 함수를 구해라, 뭐 이런 식의 어떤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 가지고 할 수 있는 거. 자, 요 조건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은 먼저 자, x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분모의 차수하고 분자의 차수가 동일해야 어떤 특정 값으로서 수렴할 수 있고요. 그 값의 최고차항 계수의 비율이 그 특정 값이 되겠죠. 그에 따라서 에프엑스를 정리해보면, 자, 분모의 차수가 이 차니까 이 분자도 이 차가 돼야 되고, 그리고 이 차 계수의 비율이 일이 돼야 되니까 이엑스의 제곱까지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뒤에 모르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오른쪽에 있는 식. 자, 요 식에 대해서 일단은 정리를 조금 해봤을 때 이 식에 대해서 자, limit x가 이로 가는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에프엑스가 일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요 식에서 알 수 있는 건 자, x 대신 이를 넣었더니 분모가 영이죠. 그에 따라 분자도 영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 요 식을 조금 정리한다라고 했을 때 limit x가 이로 가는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분의 에프엑스죠. 자, 그러면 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가 평균 변화율 이 앞에 limit x가 이로 가는 극한값 계산 정리이기 때문에 요 식의 값은 사분의 일 f prime 이에 해당합니다. 자, 따라서 요 값의 결과가 일이었기 때문에 뭐를 할 수 있다?
f prime 이의 값은 사가 됨을 알 수 있다요. 자, 그럼 f prime x랑 fx 요거 관련돼서 정리를 놨기 때문에, 자, 에프이가 영이다 라고 하기 때문에 이제 자, 에프이의 값은 팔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 될 거고요. 자, 얘가 영이다 라는 식 하나. 그 다음 f prime 이를 구해야 되겠죠. 그럼 f prime 이를 구하기 위해서 에프엑스에서 자, 도함수 구해 놓고요. f prime 이의 값은 팔 플러스 a가 되더라. 따라서 자, 이 f prime 이가 사였기 때문에 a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리고 b 값은 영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f prime x를 마무리 정리해 주시면 요 값은 사 엑스 마이너스 사였고 f prime 삼의 값을 구하시면 팔이 나오니까 답은 오 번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서 문제를 풀 수 있죠. 자, 구 번 문제. 자, 함수에 관련된 이런 값들이 주어지고 그 다음에 다음 정리를 해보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자, 요거를 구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자, limit x가 일로 가는 fx 곱하기 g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x를 구해라 라고 했죠. 그래서 fx 곱하기 자, gx를 자, hx라고 이렇게 좀 바꿔본다면 우리가 요 식에 대해서 limit x가 일로 가는 자, 요 식을 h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x를 할 수 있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자, h prime 일분의 일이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식에 대해서는 h prime 일을 구하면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자, fx 곱하기 gx를 hx라 했고요. 그러면 h prime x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자, 그러면은 h prime 일의 값을 정리해보면 f prime 일, 지 일 플러스 에프 일, g prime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요 값을 구하기 위해서 자, 요 식에 대해서 정리해보죠. 자, 그러면은 자, 에프 일, f prime을 다 구할 수 있죠. 자, 에프 일은 자, 이 에프 일이 이기 때문에 에프 일은 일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 f prime 일의 값은 이가 될 것이고, 자, 이 지 일이 사였으니까 지 일의 값은 이, g prime 일의 값은 그대로 사가 되죠. 그래서 요 식의 값들을 마무리 대입해 주시면 되겠다. 자, 따라서 요 값은 자, f prime 일이 이니까 이 곱하기 지 일이 이니까 이 플러스 에프 일은 일이었고 g prime 일은 사였고, 따라서 이 값은 팔이 되겠죠. 따라서 구하려는 요 식의 값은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되더라. h prime 일 구할 수 있으니까. 됐죠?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십 번. 자, fx 함수가 다음과 같이 나왔을 때 요 값을 구하세요. 자, 이거는 기본적인 이제 정리하는 것으로서 볼 수 있죠. 그래서 에프엑스에 관련된 부등식이 이렇게 주어졌고요. 그에 따라서 무엇을 정리부터 한다? 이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부터 정리를 해 나갑니다. 자, 그러면 요 식에 대해서 자, 먼저 자, 에프엑스의 마이너스가 곱해졌죠. 자, 에프엑스에 마이너스가 곱해지면 자, 우리가 마이너스 루트 자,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자, 플러스 육일 때가 왼쪽으로 바뀌어야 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자, 마이너스 붙이면서 부등호의 방향 바뀌는 거 꼭 이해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 앞에 이엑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되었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이었느냐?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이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구하라고 했죠. 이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에 대한 부등식을 처리했고, 그럼 요 식에 대한 극한값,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이엑스 마이너스 루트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에 대한 극한값 계산을 정리해 줍니다. 자, 그럼 얘를 유리화시켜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자, 요 식을 이제 무, 유리화 정리해서 시켜준다면 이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이엑스 플러스 루트 자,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이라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무한대로 갔기 때문에 마무리 정리. 자, 그러면 일 차 계수 형태 비교해 주니까 사분의 이, 즉 이분의 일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오른쪽에 있는 이 이엑스 마이너스 루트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도 요것의 극한값 계산 정리를 해주죠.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엑스 마이너스 루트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적절한 답이 떠오르지 않네요.
뭐야. 자, 그러면 요 식의 값도 마찬가지 유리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유리화 시켜주면, 자, 이엑스의 제곱을 이제 이엑스를 제곱시켜서 요것과 유리화 시켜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엑스 플러스 루트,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요 값도 마찬가지 계산해서 정리해 주시면 이분의 일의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왼쪽 편과 오른쪽 편에 있는 우리 요 극한값 계산, 자, 그 결과가 동일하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극한값도 동일하게 나와야 된다. 따라서 이 번이 답이 됩니다. 자, 그럼 잠시 쉬었다가 우리 이제 십일 번부터 다시 풀이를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